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델랍이 첼시와의 이적이 아주 많이 가까워졌습니다. 로마노가 첼시로의 here we go를 외쳤고요. 첼시는 buyout 조항을 발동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3천만 파운드, 우리 돈으로 약 400억 정도 되는 금액을 쓸 예정이고요. 델랍은 맨체스터 시티의 유스 출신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 제가 한 3개월 전쯤에 넌 빅 클럽 가겠다라는 시리즈를 하나 만들었었는데요. 1호 졸업생이 생겼습니다. 제가 거기서 빅 클럽 갈 것 같은 선수 5명을 지목했었는데 반헤케, 모건 로저스, 세메뇨, 무릴로, 델랍입니다. 그 중에 델랍이 첼시로 입성하면서 이제 5명에서 4명 남았고요. 4명의 선수가 졸업을 기다리고 있으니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델랍은 어떤 선수인지, 그리고 첼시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지, 그리고 지금 첼시의 톱 잭슨과 비교했을 때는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지 차근차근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델랍의 간단 프로필입니다. 나이 2003년생 22살이고요. 키는 186, 잉글랜드 국적의 오른발잡이 스트라이커입니다. 더비 카운티 유스에서 맨시티 유스로 넘어갔고, 맨시티에서 여러 팀 임대를 돌다가 입스위치로 이적했던 선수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입스위치에서 첼시로 향할 예정이고요. 자, 그럼 델랍이 어떤 선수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지금 왼쪽에 있는 그림은 델랍이 non PK, 그러니까 PK 상황이 아닐 때 슈팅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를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일단 델랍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총 66번의 슛을 했는데요. 그 중에 오른발이 43번, 왼발이 12번, 헤더가 11번입니다. 오른발 슈팅이 훨씬 더 많은 비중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왼발도 쓰지만 오른발 의존도가 좀 있는 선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박스 바깥보다는 박스 안쪽에서 훨씬 더 슈팅이 많고요. 7.8의 기대 득점에서 10골이라는 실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또 이건 델랍의 공 운반과 관련된 자료인데요. 이 그래프의 가로축은 90분당 전진을 얼마나 했느냐를 알려주는 자료이고요. 이 그래프의 세로축은 캐리당 평균 전진 거리를 나타냅니다. 지금 델랍이 파란 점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캐리당 전진 거리는 리그에서 독보적으로 1위고요. 또 90분당 전진 횟수도 리그에서 상당히 상위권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고려해 봤을 때는 델랍이 프리미어리그에서 driving run, 그러니까 공 가지고 캐리하는 게 가장 좋은 공격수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델랍의 달리기 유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위, 가장 많은 달리기 유형은 공 달고 달리기입니다. 32%를 기록하고 있고요. 2위는 뒷공간 침투 26%, 3위는 크로스 받기 21%, 4위는 공 받으러 내려가기 9%입니다. 확실히 이 달리기 유형에서도 델랍의 플레이 스타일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특히나 공 받으러 내려가기가 9%밖에 안 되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 뭐 내려와서 풀어주는 유형의 스트라이커라기보다는 뒷공간 침투하고 크로스 받아주는 그런 전형적인 9번 스트라이커의 움직임을 많이 가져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잭슨과는 확실히 다른 유형의 스트라이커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델랍의 장점 첫 번째, 강력한 슈팅력입니다. 근데 이 슈팅이 진짜 너무 세가지고 이제 델랍이 슈팅 때렸는데 골키퍼가 손으로 막으면 이제 장갑 보면 구멍 뚫려 있고 막 그러거든요. 아니면 골키퍼 손가락이 붙던지 그렇습니다. 그 정도로 슈팅이 세요. 그리고 뭐 슈팅 찰 때 그 공소리가 워낙 커가지고 공소리 때문에 뭐 귀가 아플 정도로 강력한 슈팅을 보여줍니다. 일단 첼시 스트라이커가 파워 슈터는 없잖아요. 그래서 첼시에서 더더욱 기대할 만한 자원이라고 볼 수 있고, 포체티노 때, 마레스카 때 둘 다 그전 장면에서는 조금 만들어가는 게 괜찮았는데 결국에는 이 마무리 버튼을 눌러주는 선수가 아쉬움을 안겨줬었죠. 그런데 그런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슈팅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슈팅 각을 만드는 거, 또 슈팅 파워 둘 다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델랍이 약간 정확도보다는 파워에 집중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제가 델랍의 슈팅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유튜브에서 델랍의 마지막 슈팅 20개, 40개 뭐 이런 영상들을 봤거든요. 그럼 그런 장면에서 슈팅을 할 때 정확도 있게 차도 들어가는 공을 발등으로 강하게 때려서 넣는 그런 장면이 있거든요. 또 당연히 슈팅이 세면 좋겠지만 센 것보다 더 위의 가치가 바로 정확도겠죠. 세게 찰 땐 세게 차고 정확하게 찰 땐 정확하게 차는 그런 것들은 좀 구분해서 성장할 필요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두 번째는 힘입니다. 그냥 힘이 셉니다. 뭐 허리 두꺼운 그런 느낌도 있고 그런 코어 힘을 바탕으로 잘 쓰러지지 않고 앞으로 전진하고요. 상대 선수들을 밀어내는 힘도 있고요. 또 든든한 하체로 잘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약간 황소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등지고 버티고 돌아서는 그런 능력도 좋고요. 또 힘이 다른 의미의 힘이 있는데요. 공 밀고 20m, 30m 쭉쭉 전진하면서 마무리할 때 슈팅 파워가 유지가 되느냐, 이것도 중요한 부분인데요. 델랍은 충분히 그런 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델랍을 보고 나서 어떻게 느꼈냐면 디디에 드록바 내지는 디에고 코스타 이런 선수의 향수를 약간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첼시가 원하던 그런 힘 좋은 스트라이커를 데려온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1대다 싸움의 최강자 중 한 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공을 앞쪽으로 걷어내고 델랍한테 이것 좀 해줘 하는 축구에 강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특성은 첼시가 수비적으로 경기에 임할 때도 아주 큰 플러스가 될 수 있죠. 일단 먼저 수비하고 버티면서 일단 델랍 쪽으로 차줍니다. 그럼 델랍이 거기서 버텨주거나 파울을 얻거나 앞쪽으로 드리블하면서 뚫고 가서 공격을 전개해주거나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고요. 또 코너킥 상황 이럴 때도 역습으로 전환할 때 델랍의 이런 능력이 아주 플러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델랍이 이렇게 하면서 공을 잘 지키기도 하고 파울도 잘 얻어내다 보니까 소유권 싸움에서도 큰 이득을 가져다 줄 수 있어요.
아무래도 마레스카라는 감독 자체가 장기적으로 끌고 가고 싶은 모델이 지공 모델이잖아요. 그랬을 때는 패스미스라든지 소유권을 잃는 상황들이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데 델랍이 이런 움직임으로 공을 지켜주는 게 아주 큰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울을 일단은 얻어내고 또 그때부터 위쪽에서 천천히 전개하는 것도 델랍이 만들어줄 수 있죠. 그렇다면 델랍은 첼시에서 어떻게 활용될까요? 일단 첫 번째, 잭슨만큼 사이드로 뛰는 off the ball이 가능한가 입니다. 일단 잭슨이 경기 중에 보면 되게 성실하게 많이 뛰어다녀요. 공이 없을 때도 계속해서 off the ball 움직임을 가져가 주면서 공을 받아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델랍이 많이 뛰어줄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지켜봐야 될 포인트고요. 두 번째, 첼시 윙어들이 접고 나서 역크로스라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마두에케라든지 네투가 오른쪽에서 접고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크로스. 그런데 델랍이 아직까지 프리미어리그에서 헤더골은 없습니다. 헤딩 슈팅을 11번 정도 하긴 했는데 그 중에 득점이 없어서 박스 안 단순 뚝배기가 통할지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또 부드러운 연계가 가능할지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델랍은 약간은 클래식 스트라이커에 가까운 유형이라서 잭슨만큼 부드러운 연계를 보여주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성장시킬 수 있을지, 또 첼시에서 이런 연계가 조금은 사라졌을 때 다른 선수들이 어떻게 그 난관을 헤쳐나갈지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스탯으로 델랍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델랍이 다른 스탯은 몰라도 이 점유율 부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일단 90분당 드리블 성공 수치가 동포지션에서 상위권이고요. 드리블 성공률도 50% 이상으로서 거의 두 번 중에 한 번은 상대를 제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획득한 파울 수치에서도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서 델랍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조 싸움에 특화된 공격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있는 잭슨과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격 부분에서는 델랍이 중요한 포인트에서는 잭슨을 상당히 앞서고 있어요. 첫 번째, 기대값 대비 득점 장면인데요. 델랍은 기대 득점이 9.34, 그리고 실제 득점이 12골입니다. 잭슨은 기대 득점이 12.34, 실제 득점이 10골입니다. 델랍은 기대 득점보다 많은 득점, 잭슨은 기대 득점보다는 적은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델랍이 조금 더 기회를 잘 살렸다고 볼 수 있겠죠. Big chance miss 부분에서도 잭슨은 big chance miss 19개고요. 델랍은 big chance miss 10개입니다. 사실 공격수가 big chance miss가 아예 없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것도 적을수록 좋은 건데 델랍이 잭슨보다는 훨씬 더 큰 찬스를 놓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패스 부분에서는 잭슨이 그냥 압살입니다. 어시스트, 기대 어시스트 둘 다 잭슨이 훨씬 높고요. 또 빅 찬스를 만들어주는 능력, 롱볼 정확도 이런 것들도 잭슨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봐도 알 수 있는 게 잭슨은 약간 가짜 9번 같은 유형의 스트라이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리암 델랍보다는 조금 더 미드필더 성향이 강한 공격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성공한 드리블이라든지 공중볼 경합, 지상 경합 이런 것들도 다 델랍이 잭슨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사실 델랍 이 선수도 뭐 공중볼 경합이 리그 공격수들 중에 상위권 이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잭슨에 비해서는 조금 더 나은 공중볼 경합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첼시로 올 것 같은 델랍의 퍼포먼스라든지 플레이 스타일 이런 것들을 말씀드려 봤는데요. 과연 델랍이 첼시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